최근 반도체 섹터에서 흥미로운 소식이 여럿 있었습니다. 애플의 팀 쿡 CEO는 미국에서 생산된 반도체를 쓰겠다고 발언했고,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3분기 TSMC에 대규모 투자를 했다고 공개했죠. 일본 기업들은 공동으로 파운드리 기업인 라피더스를 설립했습니다. 또 16일 영국 정부는 중국 기업의 자국 내 반도체 공장 인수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또 같은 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디램과 낸드 웨이퍼 생산을 줄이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고요. 악화된 시장을 그 이유로 들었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10월 26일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2023년 투자 규모를 올해 절반 미만으로 줄이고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낮은 제품 중심으로 생산량도 줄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소비자들은 IT 기기에 대한 소비를 줄이고 있어요. 이는 반도체 수요 감소로 이어지고요. 때문에 기업들의 산업용 반도체 수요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막대한 양의 반도체가 쓰이는 데이터 센터가 반도체 기업들의 VIP 고객이 되었는데요. 데이터 센터 부문의 실적이 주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엔비디아가 3분기 실적을 발표했죠. 매출이 전분기 대비 11.5%, 전년 동기 대비 16.5%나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매출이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치인 57억 7천만 달러보다 높게 나온 영향으로 실적 발표 후 주가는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은 전년 동기에 비해서 31%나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2분기보다는 단 1%만 늘었죠. 미국 정부가 첨단 반도체의 중국 수출을 제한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3분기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용 첨단 반도체인 H100의 판매를 시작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주력 제품인 A100과 H100이 중국 수출 제한 품목으로 지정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수출 제한에 걸리지 않는 데이터 센터용 대체 제품인 A800을 내놓았죠. 때문에 중국 기업을 타깃으로 한 A800의 성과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A800을 통해 중국 매출 감소분을 얼마나 상쇄할 수 있는지 봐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게이밍 부문의 부진입니다. 팬데믹이 끝나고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죠. 또 물가 상승은 IT 기기 수요 감소로 이어지고요. 이 때문에 엔비디아의 GPU 매출은 크게 줄어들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 가상자산 채굴용 GPU 수요에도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엔비디아는 최근 이더리움의 거래 방식이 변하면서 채굴 수요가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3분기 엔비디아의 게이밍 부문 매출은 15억 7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51%나 하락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같이 저조한 퍼포먼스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17일 CNBC에 따르면 웰스파고의 에런 레이커스 애널리스트는 게이밍 부문은 바닥에 가까워지고 있으며 4분기에 재고가 정상화 수준을 향해 갈 것으로 본다고 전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조셉 무어 애널리스트는 엔비디아는 지난 몇 분기 동안 재고를 청산해왔는데 앞으로 새로운 게이밍 제품이 출시되면서 내년 1분기부터 순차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3분기 게이밍 부문의 매출 비중은 26.5%입니다. 작년 3분기 이 부문의 매출 비중은 45.3%였고요. 엔비디아의 기업 가치가 다시 상승하기 위해선 게이밍 부문의 부활이 필수적이란 겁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시각처럼 게이밍 사업이 바닥에 근접해 있다면 이제 그 회복 속도가 관건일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성장 동력 중 하나인 automotive 부문도 새로운 매출 파이프라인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이 크진 않지만 고성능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 채택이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이죠. 이번 실적 발표에서 automotive 부문은 지난 분기 대비 14% 오르는 좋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자율주행 솔루션 판매로 인한 매출 증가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3분기 실적 발표 이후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다시 평가했는데요. 대체로 상향되었습니다. 웨드부시는 160달러이던 목표 주가를 175달러로, 크레디트 스위스는 205달러이던 목표 주가를 210달러로 올렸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산업 전쟁, 파운드리 기업들의 지정학적 변화, 반도체 수요의 감소로 인한 기업들의 생산 축소 등 반도체 산업에는 여러 이슈들이 존재하는데요. 과연 엔비디아가, 더 나아가 반도체 산업이 다시금 탄력을 받고 성장하는 타이밍이 언제가 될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